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앤아이티의 강윤입니다. 신차를 구매할 때 출고하는 순간 중고차 가격이 반값이 돼버리는 차종들이 있죠. 이런 것들은 무조건 중고차로 구매하는 것이 이득인데요. 이러한 현상이 휴대폰에도 똑같이 있습니다. 즉, 최신 스마트폰에 준하는 기능을 반값에 기스 하나 없는 플래그십 폰을 80% 할인된 가격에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고로 샀을 때 가장 이득인 스마트폰 top 5를 준비해봤는데요. 선정 기준은 애플이나 삼성, 각 제조사의 주력 플래그십 제품들로만 뽑았고요. 기스 하나 없는 S급 기준으로 순위를 매겨봤습니다. 5위는 갤럭시 Z 플립3입니다. 한마디로 디자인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실제로 플립3부터 여성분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죠. 물론 배터리 용량이 부족하여 휴대폰 게임을 자주 하시는 분이라면 부족하지만 출시한 지 2년도 안 된 S급 기기가 출고가 대비 30%밖에 안 합니다. 성능 또한 최근 출시된 플립4와 비교해도 크게 느낄 만한 차이는 없죠. 그리고 플래그십 모델이기 때문에 5G나 삼성페이 등 대부분의 기능도 지원합니다. 굳이 단점을 꼽자면 생각보다 카메라 성능이 플래그십 치고는 아쉽고요. 1년에 한 번씩 10,000원 정도의 비용으로 필름을 갈아줘야 한다는 점입니다. 장단점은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고요. 4위는 아이폰 12 미니입니다. 최근 신제품에서는 미니가 없어졌기 때문에 미니 모델의 수요가 다시 올라가고 있죠. 그중 저희가 13 미니가 아닌 12 미니를 추천하는 이유는요, 성능은 비슷한데 가격이 훨씬 저렴하기 때문인데요. 출시된 지 2년이 지났지만 성능은 웬만한 삼성 제품보다 뛰어나고요. 디자인은 지금 봐도 예쁘고 카툭튀도 심하지 않습니다. 특히 아이폰은 카메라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12 미니는 13 프로와 차이가 거의 없을 정도로 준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물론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12 미니는 배터리 광탈로 유명한 플립3보다도 20%가량 배터리 지속시간이 짧고요. 디스플레이도 작아서 원래 큰 핸드폰을 사용했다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2 미니를 구매할 땐 꼭 잔여 배터리 성능을 보고 구매하셔야 하는데요. 아이폰 12 미니의 장단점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다음 3위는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입니다. 마지막 노트 시리즈 제품으로 S펜이 내장되어 있고 화면도 폴더블 폰을 제외하면 가장 큽니다. 단순히 화면만 큰 것을 넘어 높은 해상도까지 자랑하는데요. 갤럭시 S22 울트라와 비교했을 때 성능도 절대 뒤처지지 않죠. 배터리 용량도 최신 제품과 경쟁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S펜이 내장된 S22 울트라가 100만원이 넘는 것에 비하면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죠. 대신 이 카툭튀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심하고요. 노트 20 울트라의 고질병인 번인 현상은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해 봐야 합니다. 장단점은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고요.
평소 유튜브를 즐겨보거나 갤럭시 S22 울트라의 기능을 낮은 가격에 쓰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2위는 아이폰 XS 맥스입니다. 출시한 지 4년이 넘었지만 중고가가 아직도 40만원대인데요. 용량만 상관없다면 30만원대에도 구매할 수 있죠. 할인율은 낮지만 XS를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카메라 때문입니다. 심지어 카메라 때문에 다시 XS로 돌아올 정도라고 하는데요. 아이폰 특유의 카툭튀를 싫어하고 따뜻한 색감의 사진을 좋아한다면 딱입니다. 배터리 타임도 10시간 내외로 충분하고요. 화면 크기도 아이폰 14 프로 맥스와 비슷합니다. 그런데 출시된 지 워낙 오래된 제품이라 약간의 버벅임이 있을 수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 중 유일하게 5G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장단점은 이렇게 정리해드리고요. 저렴한 알뜰폰 LTE 요금제를 이용하거나 아이폰 특유의 카메라 감성을 그리워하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일 것 같네요. 자, 마지막 대망의 1위는 바로 갤럭시 S20 울트라입니다. S20을 가장 추천하는 이유는 가장 저렴하고요. 발열 문제 또한 적기 때문입니다. 삼성은 발열을 해결하기 위해 매년 노력 중이지만 S21과 S22에는 발열 문제가 정말 심각했죠. S20이나 21보다 S22 발열이 가장 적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속도는 S22 울트라와 비교했을 때 실사용 시 느껴지는 차이는 거의 없고요. 빵빵한 배터리 용량에 큰 화면, 높은 전후면 카메라 화소까지 아쉬운 부분이 없죠. 삼성에서 제공하는 기능들도 모두 지원합니다. 대신 이 카툭튀가 정말 도를 완전히 넘었고요. 카메라 섬이 매우 큰데다가 무게도 220g으로 무거운 편이니까요. 구매 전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네요. 간단히 정리하면 이런데요. 큰 화면, 뛰어난 성능, 많은 배터리 용량을 40만원대에 누리고 싶다면 S20 울트라를 추천드려요. 오늘은 메인폰으로 추천드리는 중고폰 top5를 정리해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지 못한 추천 제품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혹시 휴대폰 개통할 때 많은 혜택을 원하시는 분들, 아니면 인터넷 정수기 약정이 끝나서 현금 사은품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유앤아이티 1833-6304로 연락주세요. 가만히 있으면 놓치는 지원금 77만원 저희 유엔아이티에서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